거기 볼래요? 프린트 보면 처음에 내가 그래프 그리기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래프 그리기 이렇게 써 있는데 어, 도함수 있죠? 도함수. 도함수. 이제부터 얘를 왜 그리냐면, 그러니까 도함수를 왜 찾냐면요. 미분을 왜 하냐면 얘를 가지고 뭘 할 거냐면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정확하게는 그래프 개형을 도함수를 통해서 나타낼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주면 이게 도함수는 누가 되는 거냐면 y는 f prime x 얘가 되는 거거든요. 얘가 도함수야. 근데 나는 얘를 가지고 뭘 할 거냐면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거니까 y는 f x를 그릴 거예요. 내가 얘를 보고 얘를 그릴 거야. 이해돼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면요. 이렇게 할 거예요. 이것만 일단 머릿속에 기억을 해둬요. 알겠지? 좀 디테일한 건 여기서 할 테니까, 오른쪽에서 할 테니까. 도함수를 보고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녀석의 뭘 조사할 거냐면 부호를 조사할 거예요. 부호. 도함수의 부호를 조사할 거예요. 그러니까 부호를 조사한다는 거는 이 녀석이 어떤 특정 x값에서 양수가 되는지 아니면 음수가 되는지를 조사하겠다는 거예요. 일단 이해돼요, 여기까지? 그럼 뭐 조사할 수 있잖아요. 도함수 값이 양수다, 도함수 값이 음수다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양수다 음수다 조사를 하면 이게 원래 함수 입장에서는 뭐가 되는 거냐면 얘가 증감으로 표시가 돼요. 증감. 함수의 증감으로 표시가 돼요. 그래서 도함수가 양수면 좀 복잡한 얘기가 많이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도함수가 양수면 원래 함수는 증가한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도함수의 값이 음수다, 미분계수 값이 음수다라고 하면 그 점에서는 아마도 감소하고 있다라고 하면 예, 한 대충은 맞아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작업을 할 거라는 뜻이에요. 지금부터. 알겠죠? 원래 증가니 감소니 뜻은 얘들하고 별로 상관이 없어, 도함수하고. 근데 그건 그냥 처음에 이론적으로 배울 때 하는 얘기고, 우리가 진짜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렇게 도함수를 찾아 그린 다음에 아니면 조사한 다음에 그 도함수의 부호를 보고 원래 함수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를 판단하겠다. 이 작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 다예요, 이게. 어, 이거가 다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용어들을 하나씩 배우는데 그거는 그냥 빨리빨리 정리해버리면 돼요. 진짜 중요한 건 삼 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것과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예요. 알겠죠? 거기 가기 위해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보세요. 첫 번째로 뭘 얘기를 할 거냐면 증가한다 아니면 감소한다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증가한다, 감소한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구간에서 증가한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증가한다는 엑스 원하고 엑스 투하고 있는데 엑스 투가 더 커요. 근데 함수값을 비교를 해봤어. 함수값을 비교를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에프엑스는 증가한다 이렇게 불러요. x값이 커지면 y값도 같이 커져. 그럼 그 함수는 증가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두 번째로 감소한다라고 하면은 엑스 원하고 엑스 투하고 있는데 이번엔 엑스 투가 더 커요. 똑같아요. 똑같은데 함수값을 비교를 해봤더니 함수값을 비교를 해봤더니 누가 더 크냐면 이번엔 앞에 있는 숫자가 더 커요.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정의역이 앞에 있어. 근데 걔 함수값 더 커. 뒤로 가면 갈수록 숫자가 작아져. 이렇게 생긴 걸 우리가 감소한다 라고 하겠다는 거예요. 간단하죠? 별거 없죠. 그지? 그러면 이거를요, 눈으로 한번 보자고. 눈으로 보면 그래프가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있었다라고 한번 해보자고. 이런 식으로 있었다라고 치면은 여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여기서 한번 끊어보죠. 이렇게 끊었을 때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은 뭐 하고 있어요? 증가하고 있죠. 왜요? 내가 여기에다가 어떻게 두 점을 잡든 간에 어떤 식으로 두 점을 잡든 간에 여기 있는 엑스 원하고 여기 있는 엑스 투하고 엑스 투가 더 큰데 함수값은 얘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건 다 뭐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증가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됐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감소한다인데 감소한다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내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함수값 두 개를 잡았어요. 그래서 얘를 갖다 엑스 원이라고 하고 얘를 갖다 엑스 투라고 했어요. 근데 보니까 함수값 비교를 해보니까 이번에 앞에 있는 에프엑스 원이 더 크다는 거야. 그지? 그럼 이렇게 생긴 거는 우리가 감소한다라고 부르겠다는 거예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다예요. 됐죠? 눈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다는데 얘를 가지고 도함수랑 어떻게 비교를 하는 거냐면 저기 쓴 거 이제 또 써야 되는데 도함수하고 도함수와 그 다음에 이제 증감을 찾는 건데 네, 도함수랑 이제 증가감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 이렇게 돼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첫 번째로 내가 도함수 값을 찾았어요. 도함수 값을 봤는데 에프 프라임 엑스 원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니면 이렇게 씁시다. 에프 프라임 엑스예요. 그냥 도함수인데 얘가 영보다는 커요. 됐죠? 도함수 값이 양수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거는 뭐냐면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보다는 크다 이런 뜻이에요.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x값들에 대해서 기울기가 전부 다 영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는 건데 기울기가 영보다 크면 접하는 모양들이 전부 다 증가밖에 안 돼요. 그냥 이 정도만 기억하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증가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냥 외워요, 지금 빨리. 그냥 도함수가 영보다 커. 그러면 증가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도함수값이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 얘는 에프엑스가 어떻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예요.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말하는 거거든요. 그럼 기울기가 접선이 음수면 여기에 이렇게 접하든 이렇게 접하든 함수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우리가 감소한다 이렇게 따져주면 됩니다. 이해돼요? 그냥 이 정도로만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기억을 하면 돼. 알겠죠? 이걸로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풀 거야. 그래프를 진짜로 딱 오늘은 그릴 거거든요. 예, 그런 다음에 디테일은 따져보고 일단은 요만큼을 있어야 그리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기억을 해둡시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 그림 좀 잠깐 봐봐요. 이 그림 보면 이제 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제 요런 부분들이 있어요. 보여요? 요런 부분? 여기, 여기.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요. 여기도 있어요. 요 점들. 요 점은 어떤 점이냐면 주변에서 가장 큰 값이에요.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주변에서 가장 큰 값이야. 요렇게 내가 주변 설정을 하면 여기에서 가장 큰 값이야. 됐죠? 그래서 쟤는 세 번째 내용인데 그냥 여기서 용어만 알면 되니까 이제 극대와 그 다음에 극소 이런 얘기를 할 건데, 첫 번째로 극대라고 하면 극대라고 하면 이건 어떤 상황을 얘기하는 거냐면 내가 어떤 특정값 A를 설정을 했어요. 함수값, 극대값이에요. 열린 구간이에요. 열린 구간에서 그 어떤 구간에서 A라는 값을 하나 설정했는데 걔가 거기서 제일 큰 애야. 어떤 X값을 가지고 와도 얘가 제일 크거나 같아요. 그럼 이때 X는 A에서 극대다 이렇게 부르고 여기에 있는 그 점을 극대점이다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 함수값은 극대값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알겠죠? 주변에서 가장 큰 애를 보고 우리가 극대 이렇게 불러. 이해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요. 극소인데 극소는 어떤 애냐면 A를 포함한 어떤 구간이 있는데 그 구간에서 함수값들을 다 비교를 해봤는데 얘가 제일 작거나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가장 작은 값이야. 그러면 걔를 보고 이름을 X는 A에서 극소다 이렇게 부릅니다. 됐죠? 용어 설명은 이해되죠? 이게 교과서에서 이렇게 정의를 해놓는데 이걸 하고 싶은 거는 아니고 이걸 하고 싶은 건 아니고 진짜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은 거야. 여기에 있는 미분이 가능한 함수를 이렇게 그려놨는데 매끄럽게 이렇게 미분이 가능한 함수를 그려놨는데 여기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극대값이 하는 역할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이걸 보고 싶다는 거야. 그럼 여기 있는 점은 봐봐. 제일 주변에서 큰 점이니까 어떻게 될 거냐면 얘를 향해서 점점점 증가하고 있을 거야. 이해돼요? 그러다가 얘가 제일 큰 값이니까 얘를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점 뭐 하겠어요? 감소하기 시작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 녀석의 도함수의 부호를 보잖아? 이해돼요? 아니, 원래 함수부터 보자. 어, 에프엑스 입장에서 보잖아요? 그러면 막 증가하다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극값을 기준으로 감소해요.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그럼 도함수 입장에서 보면 f prime x 입장에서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질 거냐면 증가하니까 양수였다가 감소하니까 음수일 거야. 이해돼? 그러면 막 양수다가 갑자기 어떻게 되는 거야? 음수로 떨어지는 거야. 그럼 그 사이에 얼마를 반드시 지날 수밖에 없어요. 영을 지날 수밖에 없죠. 이해돼요? 양수에서 음수로 가는 사이에 영인 점 있죠? 그 점이 얘예요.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어, 그래서 요 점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사이에 있는 미분계수가 영인 점을 의미합니다. 이해됐죠? 무슨 얘기인지? 이걸 보고 우리가 극대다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오늘 배우는 그래프들은 전부 다. 알겠지? 그러면 봐봐 다시. 여기 있는 점이 있을 거야. 여기. 자, 요 점도 있을 건데 요 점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면 에프엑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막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갑자기 뭘로 바뀌냐면 증가로 바뀌어요. 그러면 얘는 도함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됐을 거냐면 감소하니까 음수에서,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음수에서 그 다음에 다시 뭘로 바뀌어요? 양수로 바뀌겠지. 돼요 이해? 그러면 그 사이에 어떤 값이 있을 거냐면 영이라는 값이 있을 건데 이해되죠? 이 영이라는 값에서 미분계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미분계수가 영인 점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감소하다가 증가하면 극소가 되는 거야. 이해되죠? 이거는 미분이 가능한 함수에서만. 어, 그래서 요 내용이 전부 다야. 정리하면 그냥 저, 요 내용이 다야. 알겠죠? 막 복잡하게 디테일하게 외우는 거는 조금 나중에 하고요. 일단은 요게 가장 기본적인 얘기니까 요만큼만 일단 알고 있으라고. 이걸로 다 풀려. 근데 이제 디테일하게 푸는 걸 보여줄게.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제일 기본이니까 이건 지금 빨리 외우자는 거야. 증가한다라는 거는 x값이 커지면 y값도 같이 커지는 거, 함수값도 같이 커지는 걸 증가. 반대로 x값이 커지는데 y값이 줄어드는 건 감소야. 근데 너무 쉬워 이건. 그냥 그래프 보면 위로 올라가면 증가고 우상향으로 가면 증가고 우하향으로 가면 감소야. 됐죠? 그 다음에 용어 다시 극대극소는 뭐냐면 주변에서 가장 큰 거. 얘들아 참고로 이것도 극대야. 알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면 얘도 극소야. 미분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여기서 미분 안 되잖아요. 그지? 근데 그건 상관이 없어. 주변에서 제일 크잖아. 극대. 주변에서 제일 작잖아. 극소. 이렇게만 하면 돼. 이해됐죠? 근데 다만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이게 다야. 만약에 도함수가 양수야. 그럼 증가야. 도함수가 음수야. 그럼 얘는 뭐야? 감소야. 알겠죠? 그 다음에 다시 도함수 값이 감소, 음수야. 그러면 감소하는 거야. 도함수 값이 양수면 증가하는 거야. 알겠죠? 이건 기억을 해두시고. 그러면 중간 사이사이에 얼마인 게 있어요? 영인 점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양수에서 음수로 갔는데 영으로 바뀐 애들 있죠. 영인 점 애들 있죠. 걔를 보고 증가하다가 감소했으니까 뭐라고 생각하면 돼? 극대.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얘 감소하다가 증가할 거 아니야. 그죠? 감소하다가 증가할 건데 걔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극소. 그때 미분계수는 얼마라고요? 영이라고. 됐죠? 이게 다야.
됐어? 이거 머릿속에 들어있어요 지금? 이거 갖고 딴 거 하게. 이제 진짜 하고 싶은 건 이제부터야. 됐어요 여기까지? 졸면 안 돼 이제. 자, 그냥 여기까지 이해돼? 됐어요 이해? 이해고 뭐고 그냥 빨리 외워요 일단 이거는. 알겠지? 나중에 막 디테일하게 증명하고 이런 거는 나중에 하자고. 봐봐. 그럼 보세요 이제 한다. 왜?
직방이잖아.
어, 졸지 말라고. 자, 보세요.
아,
옆으로 좀 움직여. 그러면 잘 봐. 이게 진짜야. 이거는 진짜 잘 적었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오늘은 아예 이걸로 다 풀어보게. 알겠죠? 삼 차 함수 그래프 개형 이거 그리는 거 이거 되게 쉬워요. 되게 쉬운데 이것만 잘 그려도 게임이 끝나요. 알겠지? 자, 삼 차 함수 그래프 개형 그리는 거 한번 해봅시다. 이거하고 사 차 함수도 해보고. 알겠죠? 그러면 문제는 다 공짜야. 되게 쉬워. 한다. 삼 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린다. 근데 봐봐. 일단 개형은 대충 그리겠다는 거예요. 알겠죠? 대충 그리겠다는 거고요. 대충 그린다는 게 우리한테 어떤 의미까지가 있는 거냐면 일단 지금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증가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감소하고 요 정도만 찾아보겠다는 거야. 알겠죠? 더 필요하면 더 계산해가지고 함수값은 적어놓으면 되는 거고. 알겠죠? 여기까지요? 됐어요? 합니다. 보세요. 봐봐. 삼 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거야. 근데 지금까지 했던 걸 잘 생각해보면 삼 차 함수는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는 얘를 뭘 찾을 수가 있냐면 미분을 통해서 도함수를 찾을 수가 있죠. 여기까지 이해돼요? 도함수를 찾을 수 있죠. 그러면 질문이야. 도함수가 몇 차예요? 에어컨이 내 옆에 있어. 도함수가 몇 차예요? 삑삑 몇 차예요? 얘 이 차죠? 그죠? 도함수가 몇 차 함수냐면 이 차 함수예요. 여기서부터 잘 봐야 돼. 자, 도함수가 이 차 함수예요. 그러면 내 말 좀 대답 좀 해봐. 나 이거 도함수를 왜 그린 거야? 이 차 함수 왜 지금 얘 함수를 미분을 왜 한 거야? 도함수를 왜 찾은 거야? 얘를 가지고 뭘 하기 위해서 찾은 거야? 목적 일단. 디테일한 수단 말고 목적은 뭐예요? 얘를 가지고 뭘 그리려고? 삼 차 함수 그래프를 대충이라도 그려보려고 자-, 그린 거지. 찾은 거죠. 이해돼요? 여기까지? 됐어요. 잘 봐. 그러면 아까 했던 얘긴데 도함수의 뭐를 보고 원래함수의 증감을 파악하니? 대답해봐요. 도함수의 무엇을 보고 원래함수의 증감을 파악해요?
이 부분.
뭐 그거 이거 있는 양수쪽.
뭘 보고? 그래 그래 그러니까 뭐 그걸 보고 두 글자로 뭐라 그래? 무슨 호?
부호.
그래, 부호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도함수의 부호를 보고 삼차함수의 뭘 파악한다고? 증가와 감소를 파악하겠다고. 이해돼요? 그럼 봐봐, 내 말 좀 들어봐. 일단 보고 써봐. 그러면 내가 지금 이차 함수를 그릴 거거든? 이렇게 돼요? 근데 얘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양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음수인지 알려면 누굴 같이 그려야 돼. 그지? 누구? 어떤 축? 그 축을 중심으로 위에 있으면 양수, 아래에 있으면 음수야. 그래, X축을 같이 그려야 돼. 얘랑의 얘를 그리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왜냐면 부호를 판단 못 하잖아. 이해돼요? 그러니까 도함수를 이차함수로 그렸는데 그게 뭘 하기 위해서 그린 거냐면, 뭘 어떤 수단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린 거냐면 너가 지금 양순위, 음순위를 판단하기 위해서 그린 거야. 됐죠? 이거 어려운 말로 하면 포물선 이차 함수와 이차 함수 그래프와 X축 사이에 무슨 관계를 보는 거냐면 위치 관계를 보겠다는 얘기야. 알겠죠? 누가 위에 있고 누가 아래에 있고 이게 다야. 그럼 봐봐. 그려볼게. 그럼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거니까 되게 쉬워. 위치 관계는 크게 세 개, 세 가지밖에 없어. 포물선하고 직선은 위치 관계가 세 개밖에 없어. 뭐냐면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두 점에서 만난다. 돼요 이해? 위치 관계라는 게 교점 개수 세는 거야. 그러면 두 번째 위치 관계는 뭐가 있냐면 포물선하고 직선이 접한다 혹은 한 점에서 만난다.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포물선하고 그 다음 X축 직선이 서로 만나지 않는다. 이거 세 개밖에 없어. 돼요? 이거 말고 더 위치관계 있어요? 없죠. 당연히 없죠. 됐죠? 그럼 봐봐.